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설날 명절을 맞이해서 시댁의 차례를 지내러 간 지영과 대현.
아이고, 뭐가 이렇게 많노? 요새 명절 음식도 주문하면 끝내준다.
1년에 한 번 식구들 먹는 걸 그걸 뭐라고 밖에서 사오고 시키고 한단 말이고.
나름 힘든 아내를 도와준다 애는 써보지만 좋은 소리를 들을 리 없었죠. 왜 이렇게 집안일은 해도 해도 줄지 않는 건지.
짐 다 싸놨어. 이거 끝내고 빨리 가자.
이제 겨우 일을 끝내고 집에 갈 수 있나 싶었는데
야, 어? 오랜만에 가족들 보고 그러는 게 명절이지.
뭔가 결심한 듯 몸을 일으켜 보는데요.
사부인, 사부인도 명절에 딸 보니 반가우시죠? 저도 제 딸 보고 싶어요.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 듯 구는 지영.
저도 제 딸 귀해요.
대체 그녀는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대한민국은 물론 일본, 중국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모으고 있는 화제의 소설 82년생 김지영. 그리고 수많은 논란과 기대 속에 세상에 공개된 이 영화, 대체 어떤 내용일까 궁금하시죠? 오늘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머니 말이야. 왜 이번엔 음식을 하나도 안 싸주셨지?
너도 정신과 한번 가볼래?
왜? 나 정신병인 것 같아?
가서 의사랑 얘기하다 보면 혹시 아냐? 이게 잠재되어 있는 우울감이 미리미리 정리될지.
그렇게 다시 시작된 평범한 일상. 하지만 지영의 가슴엔 풀리지 않는 갈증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출산과 육아로 인해 포기할 수밖에 없던 자신의 꿈이었죠.
지금처럼 잘해봐.
누구보다 열심히 일을 했고 상사의 인정까지 받았지만
저는 팀장님이 저 싫어하시는 줄 알았어요.
기획팀 때문에?
번번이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에선 빠져있던 지영의 이름.
전 왜 기획팀
지영 씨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야. 회사에서 5년 이상 장기팀을 만들길 원하는데 뭐 아무래도 여사원들은 결혼과 육아 때문에 좀 힘들잖아. 내가
결정적 세네터. 공유와 정유미의 세 번째 만남. 그둘의 찰떡 케미가 영화의 생기를 더해줬는데요. 영화 도가니 부산행에서 이미 둘의 케미를 확인할 수 있었죠. 부부로서 연기를 한 건 처음인데 마치 뭐 한 10년은 산 부부처럼 와, 찰떡 같은 케미를 보여주더라고요. 실제로도 두 분이 많이 친하다 보니까 촬영 내내 화기애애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원작보다 조금 가벼워진 영화의 분위기를 제대로 살려내는 것 같더라고요. 심상치 않은 지영의 상태가 걱정인 대현.
너 운동 하나 끊을래?
그래도 움직이다 보면 몸도 좋아지고 기분도 좋아질 텐데.
그런 대현의 속도 모르고 다른 이야기를 꺼내는 지영.
그럼 나 빵집에서 아르바이트 할까?
아니야, 하지 마.
별로 안 힘들 것 같은데.
누가 너보고 그런 알바하래?
끝내 다투고만 두 사람. 많이 속상해 보이는 지영에게 먼저 화해를 건네는 대현.
화 많이 났구나.
야, 정대현. 요즘 지영이 많이 힘들 거야.
하지만 또다시 다른 사람이 된 듯 행동하는 지영.
그러지
아직도 내가 한여름에 덜덜 떨면서 고백하던 20살 차승현으로 보이는 거야?
이번엔 대현의 대학 동기이자 평소 지영이 잘 따르던 승현의 모습이었죠.
지영아.
자꾸만 변하는 지영의 모습에 불안함을 느끼는 대현.
지영이 맞지?
뭔 소리야?
황석정의 결정적 시네토! 19년차 연기 내공을 갖고 있는 김도영 감독. 날선 디테일로 공감을 이끌어낸다. 영화 오아시스, 마라톤, 완득이, 내 아내 모든 것 등 다양한 작품에서 개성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던 김도영 감독님. 사실은 저하고 완전 절친입니다. 아주 오래된 연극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친구였는데요. 와, 그때 함께 일했던 거, 또 어렸을 때부터 같이 막 부딪혔던 거 여러 가지 생각나는데 정말 정말 배우로서도 재능이 있고요. 연출력도 너무너무 좋은 그런 훌륭한 배우입니다. 그리고 연출입니다. 오랜만에 예전 회사 상사를 만나는 지영. 새로 회사를 차렸다는 그녀는 지영에게 일자리를 제안하는데요.
합류하자. 김대리 그 전에 받던 월급의 80%밖에 못 줘. 대신 내가 인센티브 확실하게 쏜다.
기쁜 마음을 대현과 함께 나누기 위해 작은 파티를 준비한 지영.
오빠, 나 취직했어.
하지만 자신의 취직을 그다지 기뻐하지 않는 대현의 모습에 실망을 하게 됩니다.
나 다시 일하는 거 싫어?
아니, 그냥 너랑 아영이 고생할까 봐.
어쨌든 다시 일을 하기 위해선 해결해야 하는 것들이 참 많았는데요. 두 사람에겐 넘어야 할 가장 큰 산이 남아있었죠.
어머님이 보내주신 한약 먹고 저 회사 열심히 다닐게요.
응? 어떻게 시다 막 끊으라 마.
화난 마음을 누르지 못해 지영의 엄마에게 전화를 거는 시어머니.
사부인 딸 지금 정상 아니에요. 지난 명절 얘기 못 들으셨어요?
그냥 너 보고 싶어서 잠깐 들렀어.
이번에도 자신이 희생하기로 결심한 엄마.
엄마가 금방 정리하고 네 근처로 와서 아영이 봐줄게. 너 하고픈 거 해.
또다시 다른 사람처럼 구는 지영.
미숙아, 청계천에서 미싱 돌리고 얼굴 헬쓱해져서 월급 따박따박 받아올 때마다 엄마 가슴이 찢어졌었어.
갑작스러운 지영의 모습에 놀란 엄마는 끝내 울음을 참지 못하는데요.
금 같은 내 새끼, 옥 같은 내 새끼.
삶의 무게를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져버린 그녀.
정서방.
과연 지영은 다시 행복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영화 82년생 김지영의 결말은 케이블 TV에서 VOD로 확인하세요.
아유, 지영아.
공유 씨, 정유미 씨 열연 정말 멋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친정엄마 역할을 하신 김미경 씨가 정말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금 같은 내 새끼, 옥 같은 내 새끼 하며 오열하는 장면에서는 와, 어느 누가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있겠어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겐 공감할 부분이 정말 많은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픽하지 않을 수 없겠죠.